제가 바로 16번째 K니까요.
남자 아니었어? 전부 다 남자 아니었어? 여자였어? 소녀는 뭐가 어떻게 된 건지 어리둥절해 하면서 편지의 뒷면을 확인했습니다. 어째서 이게 여기에... 탕! 편지를 읽던 소년이 총소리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설마 설마 하는 생각을 가지고 창문으로 달려갑니다. 이런, 어제의 그 소녀가 쓰러져 있네요. 어제와 같은 풍경입니다. 이번에 소녀는 위를 보면서 어디서 발사가 되었는지 찾았지만 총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소녀는 창문을 닫았습니다. 소녀는 고민을 하지 않고 커다란 선물 상자가 있는 곳으로 다가가 선물 상자의 끈을 자르고 뚜껑을 열었습니다. 뭐야, 이러죠.
안녕.
소녀는 그저 말없이 소녀를 쳐다보았습니다. 쳐다본다기보다 기다렸다는 표현이 옳겠네요. 소년의 다음 대사를 기다렸습니다.
넌 몇 번째야?
역시나 그 말이구나.
에?
난 17번째야.
그렇구나.
네가 17번째라는 걸 가르쳐줬어.
어?
내가 17번째 K란 걸 가르쳐줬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K? 우리는 오늘 처음 만났잖아.
야, 기억 안 나?
뭐가?
잠자는 공주를 깨우기 위해선 키스를 해야 되는 거.
어라? 너 잘 알고 있잖아. 에, 마음에 드는걸? 반가워, K17.
내 이름은 연이야. 어. 아, 바뀌었잖아! <laughs> 어쩐지 이름이, 여자더라. <laughs> 바뀌었잖아! 이름이. <laughs> 잘못 읽었군. 죄송합니다. 누가 누가 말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K가 나왔네. 그런데 어떻게 한 거야? 설마 교실을 나가서 학교를 뒤진 거야?
아니. K17은 몇 번을 말해도 소용이 없을 거란 생각이 들었답니다. 거짓말일지도 모르지만 앞에 있는 소녀 연은 자신을 처음 만났다고 말하고 있고 어제와 똑같은 편지가 책상 위에 있고
아침엔 똑같은 복장을 입은 소녀가 다시 죽었거든요. K17은 그것들을 간추려서 하나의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믿을 수는 없지만 자신의 처지가 게임이나 만화에서 자주 나오는 그런 상황에 처했다는 것을, 무한 루프를 알아차린 것이죠. 어제 일어났던 일이 또다시 반복되고 있다고. 어제도 아팠던 팔이 어제랑 똑같이 욱신거리는지 소녀는 팔을 부여잡았습니다. 골치도 욱신거리는 표정으로 한숨을 흘리네요. 새벽 0시. K17과 연희는 많은 대화를 했습니다.
오, 드디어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건가?
K17은 연희에게 하루가 반복된다고 말해주었지만 연희는 물론 믿지 않았습니다.
야, 난 네가 상자 안에 들어서 자고 있다는 게 더 믿기지 않을 것 같다, 야. <laughs>
필시 K17이 거짓말을 하는 거라고 연희는 생각했죠. 서로를 신뢰하지 않았지만 K17과 연희는 많은 대화를 했답니다. 현재의 상황과 상관없는 쓸데없는 잡담이 이어졌지만 K17은 그 속에서 한 가지 유익한 사실들을 알게 됐습니다. 메모를 좋아한다는 12번째의 K의 메모들이 교무실에 있다는 것이었죠. K17은 저번의 상황을 생각해서 연희에게 같이 가자고 말했고 연희도 K17에게 호감이 있어 같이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아하, 야하, 이렇게, 야하, 야하 하면서, 뚱바, 뚱바 하는 건가?
여기요? 어. 어디에 있어? 글쎄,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연희랑 K17은
K라고 할래, 그냥.
<laughs> 2시간 동안 교무실을 샅샅이 뒤진 끝에야
12번째 메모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저것 적혀있네. 17은 연희가 들고 있던 수첩을 빼앗았습니다.
다른 메모도 찾아봐. 이건 내가 보고 있을게.
그래.
여자한테 심부름 시키고 있어. <laughs> 셔틀질 시키고 있어. <laughs>
연희가 12번째의 다른 메모를 찾아보는 사이 17은 연희가 들고 있던 수첩을 자세히 보았습니다. 첫 페이지부터 차근차근.
또 찾고 있는 사이에 사라졌습니다. 뭐 이런 거 아님?
사격이 이루어지는 장소는 아무래도 옥상인 것 같다. 덕분에 뒷산을 통해 빠져나가려는 계획도 별 의미가 없어졌다.
아, 메모 내용이구나. 이거 남자군.
어떻게 해야 될까? 상대방이 우리를 죽이지 않는 것으로 보아 상대의 목적은 우리를 인질로 잡는 것 같다. 인질이라. 도대체 어디에 쓰는 용도로? 알 수 없다. 상대방은 총을 들고 있지만 오히려 나를 피해 다니는 것 같아 한 번도 마주친 적이 없다. 마치 유령처럼.
두 번째 페이지. 교무실에서 열쇠를 찾아 음악실로 들어가 보았다. 고문도구 투성이었다. 섬뜩해서 더 들어가 보지 못하고 나와버렸다. 교실로 돌아오니 편지와 샌드위치가 있었다. 오, 나랑 같잖아? 너무나 배가 고파서 함정이라는 걸 알면서도 샌드위치를 먹었다. 그렇게 독극물로 사망했다. 하지만 아무 일이 없었다. 유감. 이것도 녀석의 작전일까? 나를 방심하게 만들려는 작전? 세 번째 페이지. 고문도구가 가득 찬 음악실을 찾았다. 그리고 한 장의 편지를 발견했다. 내용은 경고였다. 쓸데없이 돌아다니지 말라는 경고. 등골이 서늘했지만 주위를 살피면서 교실로 돌아왔다. 무사히 돌아왔다. 네 번째 페이지. 옥상에는 아무도 없었다. 어떻게 된 거지? 다섯 번째 페이지. 지워져 있다. 여섯 번째 페이지. 지워져 있다. 일곱 번째 페이지. 드디어 비가 왔다. 그것도 소나기가. 연희를 설득해서 같이 가자고 했지만 끝까지 교실에서 나오지 않았다. 별수 없이 혼자 이곳을 탈출하게 되었다. 탈출 경로는 뒷산. 비가 오면 미끄럽지만 총알을 피할 방해물도 많아 승산이 있다. 부디 이번에는 성공하기를. 수첩은 거기서 끝이었답니다. 17은 다른 메모들을 뒤져봤지만 전부 다 지워져 있었거나 찢어져 있었습니다. 17이 본 수첩만이 다른 수첩들 사이에 깔려서 발견이 되지 않았던 것 같네요. 뒷산이라. 12번째 K는 뒷산으로 탈출해서 여길 빠져나간 걸까? 모르지. 그래. 17과 연희는 교무실에서 음악실의 열쇠를 찾다가 교실로 돌아갔습니다. 새벽 5시. 음악실 가볼까? 싫어. 무서워. 그래. 나 피곤하니까 조금 잘래. 지켜줄 수 있지?
또 나 혼자 음악실 가면 또 실패할 거 아니야. 미션 컴플리트 못하잖아. 어쩔 수 없지. 흑기사처럼 지켜줄게, 옆에서. 아이씨, 잘 자라.
소녀는 교실을 나가 탐색을 하는 건 글러먹었다고 생각했답니다.
제 두려움의 공포를 좀 없애줄 방법을 찾아야 되지 않을까?
사람의 심리를 이용해서 괜찮아! 다이조부! 나갈 수 있어! 이러면서 용기를 심어주면서 아무래도 이 게임의 최대 <laughs> 이야기가 진전되려면 얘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소녀는 학교를 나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발음 어려워, 소녀는. 너무 발음은 힘들어. 혀 아파. 샌드위치. 내가 교실에 있으면 안 오는 건가? 소녀는 샌드위치와 편지가 오지 않아 의아해하면서도 한편으로 안심했습니다.
아이, 놀래라, 씨.
선물 뚜껑이 열리고 연희가 나왔습니다. 잘 잤어?
어? 넌 몇 번째야?
어?
16? 18? 기억이 잘 안 나네.
뭐? 17은 어이없는 눈으로 연희를 쳐다보았습니다. 얘 재우면 안 되겠네! 얘 자다 일어나면 또, 아! 그거 아니야? 나는 학교에 나가면은 무한루프 당하고 얘는 다시 자면은 무한루프 당하는 거야. 아닌가? 꿈 꿨어? 연아?
아, 맞다. 17.
놀랬잖아.
<laughs>
저기 조금 생각해본 건데 말이야. 허출이었다! 이 교실에 카메라 같은 게 있어?
어? 모르겠는데.
왠지 학교 곳곳마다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어서 그걸 통해 우리 움직임을 보고 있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말이야. 그럼 방송실 가! 그게 아니라면 이렇게 안 마주칠 리가 없잖아.
우연이겠지.
아니야, 우연이 아니야. 계속 그 녀석은 정확하게 나를 피해 다녔어. 지난번에도 내가 없는 시간에 맞춰서.
아, 또 루프 이야기야?
어쨌든 카메라가 있는 것 같아. 학교 곳곳에 설치가 되어 있고 어느 방 하나에서 그걸 전부 보고 있다던가 하는 식으로.
그런 거라면 짐작이 가는 장소가 하나 있긴 있어.
어디?
12였나? 녀석이 방송실에서 TV가 여러 개 있는 공간을 봤다고 했던 것 같아.
녀석은 어떻게 됐는데?
죽었겠지. 사라졌으니까.
그래. 방송실에 같이 갈래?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
싫어. 가지 말자. 그런데 왜 가?
아깐 잘 갔으면서.
무서워.
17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교무실은 안 무서워! 연희가 워낙 제멋대로라 17도 어쩔 수 없는 것 같네요. 얘 마음을 좀 달래줘야 될 것 같은데.
그래, 하지만 이제 어쩌지? 17도 피곤해서 자고 싶었지만 둘 다 자버릴 수는 없었답니다. 자는 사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요.
야, 불침범서 내가 잘 테니까 네가 지켜봐, 망 봐.
어쨌든 한 명은 깨어있어야 했습니다.
야, 너 잤으니까 이제 나 잔다. 야, 너 실컷 잤지?
연희야, 내가 자는 동안 망 좀 보고 있어줄래? 무슨 일이 생기면 바로 깨워줘. 어? 그래.
고마워. 자지 마라. 어, 자지 마. 꼭 자지 마.
17은 연희를 믿고 잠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laughs> 아이씨, 이거 떴다는 건? 또 10시?
어, 아니네?
아, 얼굴 저려. 왜 이러지?
17은 부르르 몸을 떨며 눈을 떴습니다.
야, 근데 새벽 5시였잖아, 아까. 밤 9시, 거의 10시까지 잤다고? 말도 안 돼. 그럼 이거 루프 아니야? 다시?
젠장. 17은 자고 있는 사이 뭔가 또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벌써 세 번째니까요. 하지만 17은 뭔가 이상한 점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네, 벽걸이 시계에 걸려있던 시간이 9시 50분이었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보다 10분 앞당겨져서 알람이 울려 17이 깨어났습니다. 17은 뭔가 중요한 것을 기억해낸 듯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탕!
에! 운동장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럼 빨리 운동장에 나가! 빨리 나가서 총을 피하게 해!
운동장을 보면서 17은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세이브 없어? 아래쪽으로 내려가 소녀를 찾는다. 소녀 찾아!
17은 구석에 있는 선물 상자도 무시해버리고 1층으로 내려갔습니다.
기다려!
17은 이제 막 문을 열려고 하는 소녀를 발견했습니다. 누구세요? 내 이름은 K야. 어쨌든 넌 나가면 안 돼. 제가 나갈 거라는 걸 어떻게 아세요? 나중에 설명할게. 어쨌든 넌 나가면 안 돼. 꼴을 보니 당신은 편지를 보낸 사람이 아닌 것 같네요. 편지? 10시가 되면 학교를 나갈 수 있다는 편지였어요. 타이핑으로 입력된. 그건 거짓말이야. 이 학교에 있는 살인귀가 쓴 거라고. 살인귀. 이 학교에 살인귀가 있어요? 그래. 증명할 수 있어요?
17은 고민했습니다. 실제로 그 살인귀는 아직 살인을 하지 않았으니까요. 문제는 이 소녀가 첫 타겟이라는 것뿐. 17은 계속해서 고민하다가 말을 꺼냅니다. 난 어제 네가 죽는 걸 봤어. 믿겨지지 않겠지만 정말이야. 날 미친놈 취급해도 어쩔 수 없지만 지금 난 매일매일 똑같은 하루가 반복되고 있어. 당신도 속았군요. K는 의외의 말에 여자애를 쳐다보았습니다. 분명 그 연인가 하는 여자애를 만난 거겠죠.
어? 어떻게 알았지?
하루가 지나도 그 아이는 어제의 상태에 똑같으니까 그걸 보고 하루가 반복된다고 생각했던 거죠? 한때 저도 그렇게 생각했으니까.
뭐?
연인은 단기 기억 상실증이에요. 그 사람은 깊은 잠을 자고 일어나면 전날 일어난 것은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해요. 그저 오래전에 겪었다는 수많은 K들의 이야기만을 해줄 뿐이죠.
그럴 리가.
제가 바로 16번째 K니까요.
어, 남자 아니었어? 전부 다 남자 아니었어? 여자였어? 여자도 있었네? 네가 16번째 K?
그 편지 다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교문을 나가면 죽는다고요? 그런 거짓말 하나에 속다니 정말 어이없지 않아요? 살인마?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잖아요.
그렇지만 난 봤단 말이야. 네가 죽는 걸.
말이 안 통하네요. 전 가겠어요.
좋아. 그럼 나도 같이 가겠어.
네?
어차피 죽어봤자 다시 깨어날 테니까. 당신 말대로 반복되는 게 아니라면 같이 빠져나가는 거니까 좋은 거고, 반복되는 거라면 당신이 반드시 죽을 테니까 난 당신을 구할 거야.
그렇게나 확신을 하는 건가요?
그래.
그렇게까지 말하니 어쩔 수 없네요. 저도 그럼 한 가지 도움이 될 만한 말을 해드릴게요.
어?
만약 다음에 저를 만날 때는 이름을 먼저 부르세요. 그리곤 지금부터 제가 적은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그럼 아마 그때의 저는 납득할 수 있을 테니까. 저밖에 모르는 이야기를 당신이 한다면 그때의 저도 당신의 말을 믿겠죠. 어디까지나 당신이 옳다는 전제 아래.
좋아. 그럼 네 이름은 뭐야?
리나. 리나예요.
리나! 세컨. <laughs> 이뻐. 애들이 다 이뻐. 그리고 한쪽 눈을 가렸어. <laughs> 조금 음침해 보이는 아인가?
17은 리나가 말하는 것들을 모두 귀 기울여 들었답니다.
메모는 안 줘? 적은 거 보여달라며.
준비가 끝난 후 17과 리나는 운동장을 나갔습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교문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보기보다 말투가 어른스럽네. 애늙은이 같잖아.
네?
아이씨, 놀래라. 갑자기 <laughs> 얼굴 크게 나와서, 씨. 아니, 외모와 말투가 조금 언밸런스해 보여서. 다소곳한 말투로 오빠라고 부를 것 같은 타입처럼 보여서 말이야.
오빠?
<laughs> 아이고, 즐거운 대화하고 있는데 방심하는 틈에, 아이고, 잔인한 놈. <laughs> 아이고. 어디선가 총소리가 울렸고 17은 쓰러졌.
에?
설마 내가 맞았어?
아픔은 없었지만 의식은 빨리 희미해져 갔습니다.
설마. 에? 뭐야, 둘 다 맞은 거야?
하지만 17은 의식을 잃은 가운데 총소리를 한 번 더 들으면서 보았습니다. 자신의 교실 옆 교실에
자신의 교실 옆 교실에
창문에서 누군가가 총을 쏘는 것을, 리나가 쓰러지는 것을.
야, 그럼 다음부터 이제 그 창문으로 가면 되겠네. 똑같아, 똑같아. 구할 수 있겠다.
벨이 울리고 17은 깨어났습니다. 상황 파악을 하기까지 5초. 17은 잠깐 고민을 하다가 교실에서 나갔습니다.
리나!
어제와 같은 그 자리에서 리나는 문을 열려고 하다가 깜짝 놀라 17을 쳐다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
야, 다시 살아난다는 것에서 조금 다행이라고 하면 다행일 수 있겠는데, 계속 총을 맞았다는 건 그 고통은 그대로 아니야? 그럼 그 고통을 계속 여러 번 느끼고 다시 태어나고 뭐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야, 얼마나 잔인한 거야, 이거.
거기까지 말하는 걸 보니 확실히 당신의 말을 무시할 순 없겠네요.
고마워. 믿어줘서. 그리고 한 가지 상의할 게 있어.
네?
지난번에 쓰러지기 전에 난 연희가 있는 교실의 옆 교실에서 총이 발사되는 것을 봤어. 아마 살인귀는 10시경에 그 교실에 있는 것 같아. 사실 이번에도 널 구하러 갈지 구반의 살인귀를 보러 갈지 고민했는데 이건 너와 먼저 상의를 하는 편이 좋을 것 같아서 말이야.
방금 옆반이라고 했어요?
어?
설마...
왜 그래, 리나?
연희는 사실 단기 기억상실증이 아닐지도 몰라요. 아니, 오히려 당신이 말하는 살인귀의 정체는...
예상은 했지만 진짜로 걔가 살인귀?
그 선물 상자는 벽에 꼭 붙어 있었죠? 9반 쪽 벽으로요.
확실히. 아, 뭐야, 그럼 9반으로 통하는 비밀 통로가 있었다, 뭐 그런 거?
9반 쪽에.
9반 쪽에, 에?
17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말도 안 돼. 그건
아마 그 선물 상자는 9반과 연결이 되어 있겠죠. 그럼 연희는 9반에서 절 맞춘 후 총을 어딘가에 숨긴 후 다시 선물 상자로 돌아와 단기 기억상실증 환자처럼 행세를 했던 거예요.
야, 예상은 했다. 내가 본 사이에 옆은 아니고 내가 본 사이에 내가 그걸 보는데 정신 팔린 사이에 뒤에서 딱 총을 빵 하고 쏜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네. 옆이었네. 그거 빼면은 내가 생각한 게 맞았네.
소녀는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확실히 그런 식의 전개라면 자신이 살인귀와 마주치지 않은 이유가 설명이 되었으니까요. 첫 번째 루프 때 연희가 사라졌던 것도 사실은 살인귀가 납치한 것이 아니라 연희가 꾸민 일이라고 생각하면 모든 게 맞아떨어졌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막 머리카락 이런 게 좀 비슷하긴 했어.
하지만 소녀는 정말로 연희는 단기 기억 상실증이고 제3자가 꾸몄다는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 혹시 모르니까. 그래서 17은 괴로웠습니다. 제가 제안을 하나 할게요.
어?
연희를 죽이는 거예요.
무슨?
어차피 죽이지 못하면 죽는 상황이라는 건 알 거예요. 하지만 나와 달리 당신은 유리한 상황이잖아요? 더군다나 당신은 루프하니까 다음 기회도 있어요. 기억도 모두 보존한 채로. 그러니 이번에 실패해도 상관없잖아요. 만약 연희가 범인이라면 연희를 죽이면 우리 둘 다 이곳을 나갈 수 있겠죠. 하지만 연희가 아니라면 우리가 이곳을 나가면 또 죽겠죠. 전 거기서 죽어버리겠지만 당신은 다시 깨어나잖아요?
확실히 그건 그렇지만
망설이는군요.
다음번에 다음 아침에 9반으로 가서 범인이 연희인지 확인하고 생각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어? 형편 좋은 소리를 하는군요. 그건 어디까지나 당신의 사정이에요. 다음에 리나는 잘하면 살 수 있겠죠. 하지만 저는요? 저의 생명까지 보장할 수 있나요?
맞는 말이야.
당신이 하지 않는다면 저 혼자 해야겠죠.
리나. 좋아. 그럼 나도 같이 가.
제 말을 들어주시는 거예요?
아직 단정 지은 건 아니야. 내 눈으로 확인하고 싶을 뿐이지.
17과 리나는 계단을 올라갔습니다. 리나는 연희를 의심하고 있었지만 17은 연희를 믿는 눈치였습니다. 리나의 말도 일리가 있지만 17은 연희를 의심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복잡한 심정을 가진 채로 17은 리나와 함께 교실에 도달했습니다. 연다? 네. 교실은 조용했고 구석엔 여전히 선물 상자가 있었습니다. 잠시 보고 올게요. 리나는 교실을 나가 9번을 확인하고 돌아왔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그래. 17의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17은 책상 위에 있는 커터칼을 집어서 끈을 하나씩 잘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야, 끈은 어떻게 했어, 그럼? <laughs> 끈은 어떻게 묶었지? 아, 언제까지 잘라?
묘하게 자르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마치 일부러 시간을 끌듯이 말이에요.
뭐 언제까지 하는 거야?
하지만 보는 눈도 있어서 17은 결국 끈을 모두 잘라버렸습니다. 연다. 뚜껑을 열었습니다. 어, 있네?